이십칠 학년도 수능을 준비하는 우리 학생들은 일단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첫째, 선택 영역에서 스트레스를 확 줄이자. 둘째, 선택 영역에서 스트레스를 줄여서 읽을 수 있는 힘이 필요하다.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드려요. 안녕하십니까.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국어 강사 류성훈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어, 간단하게 제 소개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는 강남대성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어, 내년에는 그 강남대성에서 가장 최상위권 학원인 에스투에도 출강하게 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강의 경력이 한 십 년 정도 됐는데요. 다양한 학생들을 만나보면서 학생들의 특징을 좀 잘 파악하고 있는 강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수능에 대한 총평을 가볍게 좀 말씀을 드리고 그 학생들 특징에 기인해서 어떻게 우리가 수능을 준비해야 되는가 그런 것들을 하나씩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실까요? 일단 올해 수능 경향입니다. 어, 한 이십사 학년도 수능과 결이 조금 비슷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조금 차이가 있다면 이십사 학년도 수능, 이십오 학년도 아닙니다. 이십사 학년도 수능 같은 경우에는 문학에서 변별력을 많이 포인트를 줬다면 올해 수능 같은 경우에는 독서에서 변별력의 포인트를 많이 줬다. 그리고 어, 선택 과목도 상당히 조금 어려운 포인트가 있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피피티 한 페이지를 더 넘겨보시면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올해 등급컷의 양상입니다. 올해 등급컷의 양상인데 일단 화법과 작문 같은 경우에는 일 등급 컷이 한 팔십팔 점 정도, 팔십팔에서 팔십구 점 정도로 예상이 되고 언어와 매체 같은 경우에는 한 팔십사 점에서 팔십오 점 정도 이렇게 지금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어, 일단 등급컷을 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어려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이제 수능 끝난 제자들이랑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해보니까 확실히 체감 난도가 조금 많이 어려웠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해줬고요. 특히 독서에서 애들이 많이 어려움을 겪었는데 왜 어려웠는지 그런 특징들을 가볍게 좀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고삼들 혹은 N수생 친구들이 음, 어떤 것들을 좀 위주로 준비를 해서 이 어려운 수능이 나왔을 때 대처를 할 수 있는가 그런 것들에 대해 좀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답률 베스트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화법과 작문 같은 경우에 일단 오답률 베스트 오 안에 네 문제는 지금 다 독서로 배치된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십이 번, 육 번, 십오 번, 십칠 번 다 독서에 해당하고요. 어, 눈에 띄는 게 이제 사십오 번 어, 화법과 작문에서 한 문제가 오답률 베스트 오 안에 드는 어려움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변별의 포인트를 가져간 거고, 언어와 매체를 보시면 자, 눈에 띄는 특징이 언어에서 무려 오답률 베스트 오 문제 중에 세 문제가 들어갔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선택 과목에서 대부분 언어와 매체를 선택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이제 국어에서 변별력을 확보하고 싶다 이런 친구들이 언어와 매체를 많이 선택을 하는데, 일단 지금 정답률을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뭐 사십 퍼센트 언더로 형성된 양상이란 말이죠. 언어 세 문제가.
아니면 뭐 삼십오 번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조금 뭐 사십 퍼센트대 한 중반 이렇게 나왔는데, 그럼 실제 이것의 의미가 뭐냐면 어, 선택 과목에서 이 정도의 어려움을 겪어버리면 언어와 매체를 선택한 친구들 중에서 어, 공통 영역에서 에너지를 써줘야 되는데 공통 영역에서도 에너지를 쓰지 못하는 일들이 많이 벌어졌고, 그래서 지금 등급컷을 보시면 알겠지만 일 등급 컷이 팔십 점 중반이라는 아주 낮은 등급대에 형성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어려웠을까? 요 얘기를 좀 드려볼게요. 일단 독서 같은 경우에 각 세트별로 준킬러와 킬러가 다 배치됐다. 즉 학생들이 독서에서 쉬어갈 타선이 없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육 번과 팔 번 문제가 이제 하나의 세트에서 출제된 문제고, 십이 번 같은 경우에 이제 과학기술에서 좀 어려웠고, 십오, 십칠 번도 이제 한 세트에서 킬러, 준킬러가 있었는데, 물론 가장 어려워했던 지문이 이제 과학기술에서 열팽창 관련된 지문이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아이들이 지문이 그렇게 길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정보 처리에 좀 어려움을 겪어서 어, 정답률을 확보하는 데 좀 어렵고, 어, 시간 관리도 조금 어려웠고 이런 친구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문의 배치를 봤을 때 일단 가나 복합 세트로 법 지문이 나왔고요. 그 다음 중간 세트로 과학기술 지문이 나왔고, 마지막 세트로 서양 철학 지문이 나오는 이런 지금 양상을 보여줬는데, 요 세 세트의 양상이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지문입니다. 가장 어려워하는 지문 세 개를 연타로 보여줬다. 이건 마치 십이 학년도 수능 때 독서가 상당히 어려웠거든요. 그때 어떻게 나왔냐면 서양 철학, 경제, 그 다음에 과학기술 이렇게 세 개를 혼동시켰는데, 혼용시켰는데, 아, 그때처럼 이번 수능도 독서에서 아이들이 어려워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아, 에너지를 좀 많이 써야 되는 제재들의 특징들이 좀 나왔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각 선택 영역별로도 이제 좀 킬러랑 준킬러가 섞여 있었다. 화법과 작문도 사십 번 같은 경우에 정답률이 뭐 한 사십 퍼센트 후반에서 오십 퍼센트 초반밖에 안 나왔고, 아까도 봤지만 오답률 top five 안에 들어가는 사십오 번 문제, 언어와 매체 같은 경우에는 요 세 문제 이렇게 들어가 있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학년도 수능을 대비하는 학생들이 준비해야 될 건 일단 당연히 이 독서에 조금 에너지를 쓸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독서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잡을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즉 일 년 동안 체계적으로 깊이 있는 사고를 바탕으로 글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이 갖춰지지 않으면 긴장된 시험 현장에서 글을 읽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상당한 어려움이 있다. 일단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 어, 일단 선택 영역에서 스트레스가 없어야 돼요. 근데 지금 이 등급컷을 보시면 알겠지만 선택 영역에서 어려움을 겪었고, 그럼 우리가 일상적으로 선택 영역이라고 했을 때 얘들이 한 십오 분 컷 정도 제한을 두고 십오 분에 그 문제를 다 풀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단 말이죠. 근데 지금 오답률을 보시면 알겠지만 선택 영역에서 이렇게 어려움을 겪어버리니까 애들이 혼동스러워요. 그 혼동스러운 상황 속에서 문학은 좀 평이했고 문학은 잘 견뎌냈고 독서를 딱 들어갔는데 야, 이 독서가 세 개가 어렵게 나와버리니까 안 그래도 시간이 빠듯하고 쫓기는 느낌이 드는데 여유 있게 풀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등급컷이 이렇게 낮게 나왔고요. 그러면 이 와중에 잘 본 애들이 있다 이 말이죠. 이 와중에 잘 본 애들은 왜 잘 봤냐? 일단 첫 번째 포인트, 아무리 어려운 제재와 아무리 어려운 글이 나와도 읽을 수 있는 힘을 갖췄다. 그리고 당연히 두 번째, 선택 영역에서 스트레스가 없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십칠 학년도 수능을 준비하는 우리 학생들은 일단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첫째, 선택 영역에서 스트레스를 확 줄이자. 둘째, 선택 영역에서 스트레스를 줄여서 독서를 읽을 수 있는 여유를 바탕으로 독서를 읽을 수 있는 힘이 필요하다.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드려요. 최종 정리하면 선택 영역의 스트레스를 줄이자, 독서를 읽을 수 있는 힘이 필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이제 준비를 해야 되냐? 제가 고삼 현역들을 만나봤을 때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일단 좀 내신 공부의 주목도가 커요. 내신 공부의 주목도가 크고, 물론 당연합니다. 지금 수시가 되게 비중이 높은 현 메타에서 내신식의 공부가 익숙해왔던 것도 사실이고, 실제로 고삼에 올라가서도 여기에서 조금 자유롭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일단 특징을 좀 가볍게만 정리해드리면 내신은 범위가 정해져 있고 좀 사고 자체가 수동적 사고를 요구합니다. 그 말인즉 정해진 범위 안에서 너는 내가 제시한 정보들을 다 잘 숙지했니? 요거를 묻는 거죠. 근데 수능 같은 경우에는 어, 이비에스가 연계될지라 할지라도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이 내가 스스로 글을 읽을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느냐 안 갖고 있느냐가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글을 읽을 수 있는 힘이 없다면 수능은 좀 끌고 갈 수 있는 여력이 많이 약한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고삼 때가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두 가지의 밸런스를 잘 지켜가면서 공부하는 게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수능에 출제하고 우리가 그 포인트를 갖기 위해서 어떤 식의 것들을 갖춰야 되는 건가, 이것들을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아이들의 특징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의 문제. 첫째, 일단 안 합니다. 공부를 안 해요. 물론 갑자기 이제 고삼이 돼서 우리 너 바뀌자, 바뀌어서 이제 수능형 인간으로 태어나자 라고 했을 때 도대체 어느 정도의 역치를 건드려야 내가 수능에서 잘 볼 수 있는지를 확신을 갖지 못하죠. 그래서 일단 막연한 생각을 갖고 잘 안 합니다. 예. 근데 이제 잘 한 친구들은 당연히 좋은 성과가 좀 나오는 포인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잘 몰라요.
아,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 일단 언어와 매체 아까 오답률 보시지 않았습니까? 일단 언어와 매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다루고 있는 단원의 양과 어떤 개념의 양 자체가 엄청나게 많은 건 아닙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이들은 착각해요. 내가 개념을 분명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현장에서 문제가 안 풀릴까? 이거에 대한 포인트를 잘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뭘 모르냐? 음, 이 영상을 시청하는 학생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아, 제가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단어가 뭐니? 자, 당황스럽죠. 일단 내 머릿속에 있는데 입 밖으로는 튀어나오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면 사실상 개념을 정확하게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문법을 빠르게 풀려면 문법 문제를 보자마자 이 문제의 출제 의도가 바로 간파돼야 되고 선지가 도대체 나한테 뭘 묻는지가 바로 보여야 되거든요. 이런 것들이 잘 안 되는 거죠. 이게 왜냐면 어, 내신식 공부할 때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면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내가 정확하게 몰라도 어렴풋이 결만 맞추면 정답으로 도출된단 말이죠. 근데 이게 수능이 정말 치열하게 설계되기 때문에 결만 파악하면 어, 함정에 빠질 수 있게끔 선지를 기가 막히게 세팅합니다. 이게 정답률이 이렇게 낮게 나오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어, 그냥 읽었다고 해서 문제를 풀 수 없게 만들기 때문이죠. 이것만 생각하세요. 수능 출제자들은 여러분들한테 점수를 주지 않고 싶은 집단이고, 여러분들은 점수를 받고 싶은 집단이고, 이 밀담을 적절하게 잘 이겨내는 게 중요한 건데, 그리고 세 번째, 착각합니다. 이 이 번과도 연결되는데 자기가 모르면서 안다고 착각하는 거죠. 그리고 어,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면서 그냥 기출을 맞았으면 맞았다라고 생각하고 왜 이게 정확하게 맞았는지를 고려하지 않아요. 그래서 깊이를 놓치는 거죠. 네 번째, 아, 일단 겁이 많아요. 이것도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 제가 이제 고삼 애들과 수업을 하다 보면 중간에 한두 명씩 이탈자가 꼭 나옵니다. 꼭 나와요. 그러면 왜 나오냐? 도저히 이 수능을 해낼 수 없겠다는 생각을 갖게 되고 자기도 모르게 타협하게 되는 거죠. 타협한 친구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 눈높이를 많이 낮추게 되고 아, 수능형 인간이 아니라 수시로든 어떻게 해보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물론 사람들은 다양하지만 일단 이 겁이 많은 친구들이 너무 많은 게 너무 안타까워요. 사실 수능은 정말 일 년 동안 체계적으로 잘 준비하면 충분히 점수가 나올 수 있게끔 구성된 시험이기 때문에 일단 이 겁이 많은 친구들을 제가 잘 설득하는 게 또 저의 목표고, 제가 또 그거를 잘하는 게 류성훈이라는 강사의 특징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How to 제가 적어놨죠. 바로 필요한 게 무엇이다? 각성.
각성이 필요합니다. 각성. 그럼 각성이 뭐냐면 깨닫는 거죠. 그러면 뭘 깨닫냐? 내가 무엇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깨닫는 것. 그래서 저의 역할은 무엇이냐? 매 수업 차시마다 학생들에게 이 각성을 시켜주는 게 제 수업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단순 내용을 전달하는 게 아니고 수능 국어에서 요구하는 게 이런 거고, 넌 이걸 충족했니? 그럼 우린 이걸 충족해야 되고 앞으로 충족시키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갖춰 나가자 라고 강요해 주는 게 제 수업의 포인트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에게 첫 수업 차시부터 쭉 얘기하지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다? 이해의 기준을 바꿔야 된다. 이해한다라는 건 내 입으로 간략하게라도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일단 독서부터 제가 특징을 좀 말씀드릴게요. 수능 독서의 특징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일단 첫 번째, 글을 읽어갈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글을 그냥 일관된 속도로 쭉 읽어나가는 게 아니라 중요한 정보와 말했던 내용을 반복하는 포인트도 있거든요. 그리고 좀 가벼운 내용이 있고 중요한 내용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중요한 건 절대 글을 일관된 속도로 되고 완급 조절해가면서 어려운 부분에선 천천히, 술술 읽히는 부분에선 빠르게, 이렇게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대부분 이제 국어가 안 되거나 수능 포인트를 잘 못 잡는 친구들은 요게 잘 안 됩니다. 요게 잘 안 돼요. 요게 진짜 제일 어려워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일관된 속도로 글을 읽고 있는 자신들이 보이는 거죠. 그러면 일단 제가 올해 수능에서 과학기술이 제일 어려웠었는데 과학기술의 일문단을 제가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잠깐 멈춰보시고 요 지문을 한번 가볍게 한번 읽어보세요. 읽어보시고, 네, 읽었죠. 그러면 이 문단을 읽고 내 머릿속에 이 문단의 내용이 어떻게 정리되는가가 되게 중요해요. 그럼 저랑 가볍게 한번 읽어보시죠. 자, 열팽창이란, 어, 열팽창이란 개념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온도 변화에 따라 길이 부피가 변한다. 이렇게 나오죠. 음, 간단하네요. 그중 길이의 변화를 수치한 게 선형 열팽창 계수인데 온도 변화에 따른 길이 변화율을 온도 변화량으로 나눈 값이다. 자, 식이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길이 변화율은 길이 변화량을 처음 길이로 나누어 얻는 값이다. 여기 밑줄 한번 그어보실래요? 평가원이 일부러 어렵게 글을 쓰고 있음을 좀 보시면 좋아요. 사실 별 내용이 아닙니다. 처음 길이에서 얼마만큼 변했냐. 그냥 이게 길이 변화량 아니에요? 맞죠? 그리고 더 다음에 읽어보시면 변화량이란 나중 값에서 처음 값을 뺀 것이다. 이것도 괜히 어렵게 쓴 거란 말이죠. 당연히 우리가 길이 변화량을 따질 때 최초의 길이에서 얼마만큼 변했냐, 이거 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즉 단순한 내용을 일부러 길게 늘어뜨리고 있음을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읽어보니까 대부분의 물질은 선열 영평, 열팽창 계수가 양수이다. 자, 여기 또 한번 밑줄 한번 그어보시고, 자, 요거에 대한 생각을 어떻게 정리하는가 되게 중요합니다. 열팽창 계수가 양수이다. 그러면 우리가 식을 만들었을 때 길이의 변화량을 온도의 변화량으로 나눈 거였어요. 그러면 이게 양수값이 나온다는 건 온도의 변화량보다 길이의 변화량이 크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즉 식을 단순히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수능에서 필요한 게 말했죠. 수동적으로 정보를 그냥 받아들이고 이건 이거 이건 이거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이걸 왜 보고 있는가, 이 문장의 의미가 무엇인가 내 걸로 만들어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다음 문장 또 보시면 인바와 순수금속 알루미늄은 양수인 물질이며 인바는 알루미늄에 비해 매우 작은 선형 열팽창 계수를 갖는다. 그 말인 즉, 아, 얘는 인바는 온도가 변할 때 길이의 변화가 알루미늄보단 덜하다. 요게 바로 팍 꽂혀야 된다 이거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면 내 머릿속에 선형 열팽창 계수가 이렇게 머릿속에 잡혀야 되고 내가 시험 현장에서 이렇게 갖고 놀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러면 제가 선지를 딱 갖고 왔습니다. 선지 두 개, 오엑스랑 한번 봐보세요. 자, 그러면 질문 일부터 한번 봐보시죠. 물질의 선형, 선형 열팽창 계수는 열을 가해 변했을 때 길이를 열을 가하기 전에 길이로 나눈 겁시다. 그냥 바로 이걸 보자마자 영 점 일 초 만에 X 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제가 선지 그대로 가져온 거거든요. 이런 선지 왜 가져온지 보이세요? 시간을 끌게 만들고 싶은 겁니다. 변별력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야, 뭐에서 뭐 나눴잖아. 뭐에서 뭐 나눴잖아. 그치? 자, 이거 어때? 라고 던지는 거죠. 근데 우리가 선형 열팽창 계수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이 선지를 봤다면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선지죠. 왜요? 길이의 변화량을 온도의 변화량으로 나눈 거니까. 근데 이걸 뭘로 나눈 겁니까? 길이를 길이로 나눈다? 바로 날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기에서 음수인 물질이 양수인 물질보다 종류가 더 많다? 대부분의 물질은 뭐라고 했어요? 양수라고 했죠. 그럼 보자마자 영 점 일 초 만에 팍 날릴 수 있어야죠. 이게 수능 독해에서 요구하는 바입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간단한 문제인데 정답률이 안 나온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자, 문학도 한번 봐볼까요? 자, 제가 문학에서 오답률이 가장 높은 문제를 하나 갖고 왔는데 아, 보기 한번 가볍게 읽어보시고 시도 가볍게 한번 읽어보십시오. 네, 읽으셨죠? 그러면 보기를 보시면 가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연대를 상실한 암울한 현실 상황을 어두운 밤으로 표상하고 있다. 즉, 어두운 밤이란 건 현재 암울한 상황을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시를 한번 읽어볼게요. 두고온 것들이 빛나는 때가 있고 빛나는 때를 위해 소금을 뿌리며 우리는 이 저녁을 떠돌고 있는가. 그럼 이 저녁, 이 밤, 어두운 이미지, 현재는 불만족 상태죠. 이해되셨죠? 더 읽어보니까 사방을 둘러봐도 등불 하나 켜던 이가 없다. 즉 어둡다. 현재 불만족이다. 그 다음에 등불 뒤에 속삭이며 밤을 지키는 발자국 소리도 들리지 않는 거죠. 그럼 현재의 불만족 상황에서 발자국 소리는 들리지 않는 상태입니다. 너무 쉽죠? 자, 일 번 선지 와보세요. 정답 선지 갑니다. 포인트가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가에서 사방을 둘러보며 발자국 소리가 들리지 않음을 확인하는 것.
밤을 지키는 이의 눈을 피해 다니며 밤을 지키는 이의 눈을 피해 다닌다? 자, 시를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밤을 지키는 발자국 소리가 없었죠. 즉 밤을 지키는 발자국 소리가 없는 게 암울한 상황이에요. 근데 일 번 선지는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밤을 지키는 이의 눈을 피해 다닌다? 아니요. 이 사람들의 발자국 소리가 없는 게 부정적 상황이죠. 쉽죠? 즉 대단한 시의 독해를 요구하는 게 아니라 너 이 시에서 화자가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상황을 정확하게 맥락을 파악했니를 묻는단 말이죠. 이건 매번 출제하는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문학에서도 단순 어떤 문학적 감과 문학적 감수성으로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출제 포인트를 명확하게 잡는 거죠. 제가 수업 시간 때 항상 얘기합니다. 저는 문학에서 제일 중요한 건 상황 맥락 파악이다. 그러면 네가 화자의 입장에서 이 화자가 지금 이 밤의 이미지를 어떻게 그리니? 이런 것들을 자꾸 묻습니다. 그러면 그거에 대한 연습이 됐냐 안 됐냐에 따라서 이 선지 판단을 포인트를 바로 잡고 푸느냐 애매하게 판단하느냐 완전 갈리는 겁니다. 즉 수능형 인간이 된다라는 건 이 시험 문제에서 묻고 있는 포인트를 내가 정확하게 때려서 바로 답을 갈 수 있느냐, 요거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 수업의 특징은 일단 보시면 알겠지만 첫째, 제 수업을 들으면서 애들이 깨달아요. 뭘 깨닫냐? 아, 난 이걸 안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상 모르고 있어. 아, 나는 이거 답이라고 정확하게 생각하고 찍었는데 사실상 그게 애매한 거였구나. 이런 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요, 수업을 잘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집에 돌아가서 과제를 잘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사실 이 과제가 수업 시간에 배웠던 것들을 체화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체화를 가장 잘하는 좋은 방법은 뭐냐면 류성훈이 학생 곁에 같이 있는 듯한 효과를 거둬주면 가장 좋아요. 매일매일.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걸 위해서 이 소설이 됐건 시가 됐건 독서가 됐건 한 문장 단위로 이 글을 읽고 무슨 생각을 했는지의 포인트를 다 적어놓습니다. 다 적어줬어요. 그리고 아, 요건 저만의 컨텐츠인데 제가 독서든 문학이든 각 지문별로 필수적인 질문을 다 제가 주관식 문제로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애들한테 다 실시간으로 질문을 던지는 거죠. 그럼 애들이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적어보면서 자기가 뭘 놓치고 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제가 이걸 전 기출에 대해서 이 자료를 다 만들어놨기 때문에 학생들이 매주 그 기출에 대한 자료를 받으면서 내가 뭘 잘 알고 있고 뭘 모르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게 되는 어, 그런 포인트를 만드는 게 제 수업의 특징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과제를 통해서 첫째, 자기가 풀었던 것과 그 다음에 주관식 문제를 해보면서 자기가 뭘 놓쳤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제가 한 문장 한 문장 또 친절하게 해설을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그 해설과 자기의 생각을 비교해보면서 또 뭘 잘했고 놓쳤는지를 따져보게 되는 어, 그런 식의 과제를 구성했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학생들이 이제 클리닉을 받으면서 또 자기가 놓친 포인트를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즉 요 시스템을 통해서 학생들이 빠져나갈 구멍이 없는 필터를 완벽하게 세팅해놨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제 수업의 특징을 가볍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올해 수능 정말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내년 수능을 준비할 때 이 기준점이 되는 게 올해 수능이다 보니까 어, 어려운 수능에 나왔을 때 어, 잘 대처할 수 있도록 이 겨울을 잘 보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꼭 오시면 어, 몰랐던 나를 발견하고 성장할 수 있는 나를 만드는 계기가 되는 그런 수업을 제공할 겁니다. 어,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